그 바로 가는 겁니다. 그냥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, 연맹 탈퇴. 자, 곧 연맹의 모든 과학기술 버프가 사라집니다. 영주님은 더 이상 연맹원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연맹 이벤트 결산 보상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이미 연맹을 탈퇴를 하였습니다. 그러면 이벤트에 들어가서 초대 리스트를 보고 보기를 눌립니다. 그러면 전부 다 지금 어, 체크가 돼 있죠. 전투력 되고 용광로 되고 전투 상태 아니고 연맹에 가입하지 않았고 프레스트고 이건 아직 안 했으니까 모르겠고 목표 왕국에 캐릭터가 없고 지난 이민 후로 이십오 일 경과. 존경하는 영주님, 이민 과정에서 관련 기능 및 이벤트는 아래 규칙에 따라 처리되오니 내용을 충분히 확인하신 후 다음 단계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때 다 확인했었죠, 저랑 한번. 어, 이것도 한번 확인하시고 어, 체크리스트 체크를 하고 이민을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과연 어떻게 날아갈 것인가? 이민! 아, 뭐야 이거? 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폐기되는 거 어쩔 수, 자원을 지금 제가 쓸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천오백오십팔 수로 이민하시겠습니까? 창고에 보호를 제가 초과를 좀 많이 했습니다. 네, 와, 이거 석탄 졸라 아깝네. 이게 좀 드리고 가고 싶은데 <laughs> 아깝네요. 일단 하여튼 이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확인 갑니다. 오, 재부팅 된다. 이렇게 재부팅이 <laughs> 됩니다. 재부팅이 되면서 이민 성공. 존경하는 영주님, 이천오백오십팔 서버 왕국으로 이민을 성공을 축하드립니다. 현재 영주님의 도시는 새로운 왕국의 황야지역에 위치를 있으며 이곳에 또 다른 위대한 여정을 시작될 것입니다. 아, let's go 길이 go go go. 오, 이렇게 어, 보호막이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왔습니다.